<laughs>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요?
고향 갑니다.
고향 가요? 고향이 어디십니까?
하노이.
<laughs> 아, 고향이 하노이인 하노이 여자 임부장입니다. <laughs> 제2의 고향, 그지? 한국 고향을 제외하고는 제일 오래 산 도시 하노이로 지금 출발합니다. 뿅! 얼굴이 좀 많이 부었네요. 어?
좀
임부장 너 찍는 거 아니야?
어?
저 사람 찍는 거야? <laughs>
하얗다. 엄청 피부가 맞지?
완전 장난 아니심 옆모습. 빵 준다, 빵 준다, 빵 준다.
보고
빵. 야, 하노이로 가는 베트남 에어라인에는 빵을 줍니다. 오, 좋은데?
아,
좋아?
이거 조그만 거
<laughs>
가서 그거 하나 더 달라.
그래도 뭐라도 주니까 어디야? 그지?
오, 만두야. 만두다.
맛있어.
칠리 소스.
<laughs> 칠리 소스 좀 달라 그래봐. 어? 칠리 소스
싫어.
하나 더 달라 그래봐.
나 거기 있는 여자거든. 저 앞에 있는 여자 안 먹는데 하나 달라.
어, 드시네. 근데 이 부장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야?
어?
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야?
왜?
이 자리만 이렇게 넓잖아.
아니, 내가 일을 위해서 이 자리를 했어.
어, 어.
근데 옆에 너무 시커먼 아저씨가 앉아 있잖아. 네가 앉아있지. 내가 옆에 앉아야겠다. 어쩔 수 없지. 너의 복인 거지.
빨간 물건에 좀 먹을까?
뭐예요 그거?
땅콩.
무슨 땅콩?
있다고.
아, 나트랑의 특산물?
아니, 맛있더라고.
슈 그시기 땅콩? 아, 야시장에 판매한다는 그 땅콩?
여기서 촬영하면 잡혀간대.
아, 그래? 나 잡혀가면 네가 풀어줘.
아니.
<laughs> 어우, 하노이 공항입니다. 날씨 괜찮은데? 1년에 날씨가 좋은 날이 많지는 않은 하노이입니다. 오늘 근데 오, 하노이 날씨 좋아. 하노이 국내선 공항. 보자.
뭐?
아, 날씨, 화질이 좀 이상한다.
어?
날씨가 아주 습습합니다.
하노이 날씨지. 고향의 날씨. 콧구멍 습기 들어.
와, 저 습식 사우나인 것 같아. 그지? 자, 저희는 계속 하노이에 와 있습니다. 임 부장님, 여긴 어디예요? <laughs> 미딩 한인타운입니다. 사실 한인타운은 저 뒤편으로 넘어가면 이제 대한민국 미딩시라고 불리는 한인타운이 있고요. 저기 보시면 저게 이제 여기 하노이 요 미딩 쪽의 랜드마크인 경남빌딩입니다. 경남기업에서 건설한 경남빌딩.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, 우리는?
지금
예.
맛있는 거 먹으러.
<laughs> 여기 와서도
옛날에 학교 기숙사 근처에 먹자골목이 있거든. 다이꼬비엣이라고. 거기 1호 먹자골목인데 거기 가서 뭐가 더 변했는지.
아, 옛날에 학교 다닐 때라면 혹시 90년대? <laughs> 이부장, 간만에 저기 하노이에서 주무신 소감이 어때요?
원래 해안가 살라 그랬는데
예.
가격이 만만치 않더라고.
아, 요즘에 이 하노이에 숙소비가 만만치 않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여기 에어비앤비, 여기 아파트죠, 그죠?
어허.
스카이레이크라는 아파트고 여기에서 에어비앤비를 했습니다. 가격이 여기도 만만치 않은데 호텔들은
더 만만치 않아.
더 만만치 않아서 미용실에 사람도 엄청 많고, 아, 역시 하노이는 어딜 가나 한국 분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자, 여기 점심을 먹으러 도착한 곳입니다. 여기 설명 좀 해주세요. 여기 어딥니까?
여기 저쪽으로 보면 우리 내 30년, <laughs> 나이 뻔하다는 거 아이가?
네.
30년 전에 학교 다녔을 때 기숙사.
그쪽이고 이쪽이 원래는 그 기숙사 학교 다닐 때 되게 큰 먹자 골목이었어.
네. 네. 임부장이 20대를 보낸 곳이네요.
다이코비엣이라고. 어. 거기 옛날에 먹자 골목에 먹을 게 많았는데 지금 뭐가 많이 업데이트가 됐더라고. 그래가지고 여기 반쎄오 집이 하나 삐년 반쎄오가 나왔다 그래가지고 먹으러 왔지.
여기는 반쎄오. 요즘 안 그래도 구독자분들이 잠깐 어디 가세요? 일로 오세요. 여기 주인이세요?
아니 주인은 아니고 이 구역이 예전에 한번 찍었었나?
네.
기억이 나지?
아, 여기까지는 안 찍었어.
안 찍었나? 미팅에서 한참 멀어. 택시비 14만 5천 동. 냐짱에서 상상할 수 없는 택시비.
13만 5천, 16만 5천 동 아니야?
13만 5천 동. 저쪽에 보이는 건물 뒤에가 기숙사였어. 내가 다 대학교 다닐 때. 그쪽에서 여기가 이제 한창 즐겨 먹던 먹자골목. 학교 다닐 때. 다이코비엣인데 여기에 이제 음식점들이 많이 업데이트가 또 세월이 있으니까 됐겠지? 그래서 반쎄오, 그 중에 반쎄오 하나 먹으러 왔는데 여기 반쎄오 약간 특이한 게 삐년식이야.
네.
하노이 반쎄오는 이만하거든?
네.
큰 거. 근데 삐년 거는 요만해. 거기에 이제 소고기 올리고 오징어 올리고 같이 쌍으로 싸가지고 먹는 건데 그거 먹어보면 나는 삐년 걸 좋아하거든. 하노이 거보다. 삐년 것도 되게 맛있어.
구독자분들이 냐짱 반쎄오집을 빨리 다시 찾아달라고 지금 언성이 자자한데 이 하노이를 다시 찾았군요, 우리가.
냐짱은 솔직히 반쎄오가 맛이 없어.
예. 반쎄오 삐년 음식 나왔습니까?
나왔어. 다 시켰어.
네. 설명 한번 해주시죠.
이게 이거는 뭐 다 알잖아?
네.
라이스 페이퍼를 한 장 한 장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물에 좀 담궈놔.
여기는 라이스 페이퍼.
그래가지고
근데 같이 담궈버리면 붙어버리지 않나요?
안 붙어, 안 붙어. 그 정도 아니야.
아, 그래요? 오, 계속 나오고 있다, 뭐가. 아, 오늘도 진수성찬 한 상을 또 만드셨네요.
이게 지금 삐년 반쎄오거든?
아, 작네.
약간
귀엽네.
그치. 이게 약간 빵이 조금 두껍잖아?
아, 좀 두껍고,
자, 이 반쎄오 빵은 뭘로 하냐면 쌀물에다가 울금 조금 넣어가지고 색깔을.
울금?
울금.
울금이 뭐야?
울금이 강황이야, 카레.
강황. 아, 카레 만들 때 쓰는 거. 아, 그걸 섞어가지고 만든 좀 두껍다. 그지?
조금 두꺼워. 삐년게 약간 조금 두껍고. 그리고 이거는 믹스.
그리고 요거는 믹스.
오징어랑 믹스.
턱검. 오징어 괜찮네.
꼴뚜기.
소고기랑 새우, 꼴뚜기.
그리고 요거는
그리고, 오, 이 뭐야?
요거는 오뎅.
오뎅. 맛있겠다.
이것도 퀴년 오뎅이야.
오뎅.
얇게 나오는.
오뎅 맛있겠다.
조금 냐짱 거랑 틀리잖아?
좀 다르네.
응.
색깔이 좀 다르네. 그리고 요거는
다 똑같다. 이거는 돼지고기인데, 이게 바잉호이.
바잉호이.
이거 바잉호이.
바잉꾸언하고 좀 다른 거지.
바잉호이 먹어봤잖아.
바잉호이. 그러니까 실타래가 생긴 거.
그, 분틴등에 들어가는 고기 그때 먹었었잖아.
바잉호이. 오케이.
이거랑 같이 이렇게 싸먹는, 그러니까 쌈밥
요렇게 시키면 몇 인분 정도 될까요?
2인분?
아, 2인분? 2인분? 네, 음식이 나왔습니다. 이쁘다. 색깔 좋네, 색깔 좋네. 색깔 좋네.
이거는 한 장 한 장 하지 말고 한 네다섯 장을 담갔다가 여기 접시에 올려놓으면 이렇게 떨어지거든.
요거. 아, 떨어져, 떨어져. 오케이.
깔고 먹으면 돼.
오케이. 한번 드셔보세요. 나는 이거 오뎅 같은 거 안 먹어봐요.
오뎅은 이거 칠리 소스.
아, 맛있을 것 같아. 와, 오뎅이 금색이야. 떡볶이에 넣어 먹으면 엄청 맛있겠네, 이거. 그지?
음.
어때? 어때?
맛있어.
어때?
맛이 없을 수가 없지. 이 조합은
여기 학교 다닐 때 재밌는 일도 많고 추억도 많으시겠네요, 김 부장님. 그죠?
술 먹은 기억밖에 없다.
아,
어릴 땐 술 먹고 술 먹고 막 이러는 거지.
자유의 도시였어요. 나름.
그치?
여기 살면서 이제 퀸비라는 별명을 갖게 되시고, 여왕벌.
응. 내가 20대 때 얼마나 이뻤는지 모르지.
알고 있죠? 제가 왜 몰라요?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당신을 봤는데요. 옛날에 별명이 고현정이었잖아요. 그죠? <laughs>
줄까? 왜냐면은 여기 오징어.
아, 진짜 지는 아니, 자기, 와, 이 너무한 거 아닙니까? 보자. 잠깐만, 비교해봐. 와, 자기는 이 큰 거 먹고 나는 이런 거 주고. 너무한 거 아니? 이 오징어 너무,
야, 이 줬다고 아깝나?
아, 꼴등이. 아,
근데 이 집에 이 똥찜도 맛있고, 이 오뎅 대박이다.
맛있어.
맞지? 이 오뎅 싸가고 싶다. 이거는 라면에 넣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.
아씨, 미쳤네. 나 먹는 거 빼는 거 제일 싫다. 왜 그래? 갑자기?
와, 진심 보셨죠? 와, 진심 눈에서 레이저 나오는 임부장의 본 실체입니다.
제일 싫다. 내 거 뺏는 거.
실제 임부장의 모습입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임부장의 본 모습입니다. <laughs>
<laughs>
아, 요거까지 드시고, 요거 마지막은 이제 제가 먹을게요. 요거.
그럼 이건 내가 먹어.
알았어요. 그거는 이렇게 드시고, 좀 많이 먹었어요. 다 먹었어요, 지금. 요번 타임은 마무리하고, 잠깐 커피 마시고, 또 다른 거 먹도록 하겠습니다.
시간이 없다. 많이 많이 먹어야 돼.
요즘 가격대는 어때?
어?
가격대.
응. 참. 먹는다고 이걸 안 갖고 싶네. 봐.
아, 그거 안 해, 그거 안 해, 손 안 해.
이렇게 하면 돼.
이거 먹는 거.
체크를 하는데 여기다가 그냥 수량만 체크하면 돼. 여기 반쎄오 있는 게 네 종류가 있거든. 소고기, 새우, 오징어, 종합 해가지고 네 종류 하나씩만 시키면은 여기다 1, 1, 1, 1 하면 되고 오징어는 이거 8번, 8번 오징어. 그 다음에 새우는 7번 하나 하나씩 여기 1, 1 하면 돼. 응.
사실 여기에는 볼거리는 없습니다. 이쁜 카페가 있는 것도 아니고 오직 요걸 드시러 와야 되는데, 근데 요거 드시러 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먹을 수 있지.
응. 응.
그러니까 그거는
이만한 가치가 있어.
요 근처에 호안끼엠에 좀 계시다가 좀 특별한 걸 한번 먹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와셔서 좀 깔끔하게 먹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그죠? 짠, 짠.
응.
야, 이거 밥 먹고 나서 손 씻는 데가 여기 있네?
어, 물이 아주 시원하다.
<laughs>
똥물 알지?
좋아, 저 느낌 좋아. 아, 잘 먹었어요?
깔끔하게 다 먹었습니다.
오늘? 자, 어쨌든 여기 맛있게 먹었고, 반쎄오 끼년 반새우입니다. 사이즈가 좀 작고, 그 쌀물이 좀 두껍고, 그리고 오뎅이 좀 맛있고, 그런 겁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먹었고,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.